형제의 우애를 기린 의좋은 형제. 옛날 어느 마을에 우애가 깊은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아, 형제는 부지런히 농사를 지으며 살았어요. 누렇게 벼가 익어가는 가을이 왔어요. 황금 물결 같은 들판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형님, 올해는 다른 해보다 쌀알이 더 많이 달렸어요. 맞아. 너와 내가 열심히 일한 덕이야. 추수가 끝나자 형과 아우는 쌀가마를 똑같이 나눴어요. 형님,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우야, 너도 수고했다. 쌀가마를 창고에 차곡차곡 쌓고 난 아우는 문득 형님 가족이 생각났어요. 형님은 형수님도 계시고 한참 자라는 조카들이 있으니 나보다 쌀이 더 많이 필요할 거야. 그 시간에 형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아우는 나보다 쌀이 더 필요할 거야. 형님한테 쌀을 가져다 드리면 형님이 거절하시겠지? 그래, 몰래 갖다 놓아야겠다. 깊은 밤 아우는 몰래 쌀가마를 형님네 곳간에 가져다 놓았어요. 아우에게 쌀을 더 가져가라고 하면 절대 받지 않겠지? 그래, 내가 몰래 갖다 놓아야겠다. 그날 밤 형님도 몰래 쌀가마를 아우네 집에 갖다 놓았어요. 아침 일찍 곳간을 본 형과 아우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꼭 이상하다. 아, 분명 쌀 한 가마가 없어야 되는데 아, 왜 그대로 있지? 형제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음날 밤 또다시 쌀가마를 날랐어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에도 여전히 형제의 집 곳간에는 쌀가마의 수가 그대로였답니다. 아, 또다시 밤이 되어 쌀가마를 지고 가던 형제는 중간에서 딱 마주쳤어요. 누, 누구요? 형님이세요? 아우냐? 형제는 왜 쌀가마가 그대로 있었는지 알게 되었지요. 아우야, 아, 네가 날 이렇게까지 생각해주다니 정말 고맙구나. 하, 저야말로 고맙습니다, 형님. 형과 아우는 그 이후로도 이 일을 잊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